뭐가 나올까? 홀리 쉣! 와, 일단 미쳤다. 이거 만약 1등 못하잖아요? 그럼 제가 24시간 방송할게요. 24시간 방송할게요. 나이스.
그 앞에.
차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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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차타 그냥 차타 빨리 차타. 아, 어디가 차야, 일로와 빨리. 아, 차 이 새끼야. 차 어디가 이 새끼야. 야, 이 개새끼야. 야, 뭐해. 야, 차 뭐해. 차 뭐해 이거 씨. 아, 좋다. 구성 구성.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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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24시간 방송할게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혹시 베린이에요?
아, 스팀에서 한 100시간 정도는 했어요, 그래도.
아, 이런 거 너무. 이거를 안 먹는다고? 이거 왜 안 먹어줘 우리 팀? 님 혹시 시력 좋아요?
아, 그렇게 좋진 않아요.
네, 그런 거 같네요. 바로 앞에 있는 군용조끼 3렙을 왜 안 먹어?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녁 뭐 먹었어요?
저녁이요?
네.
오늘 저녁은 굶었어요.
혹시 저녁 먹을 시간 굶어가지고 지금 PC방에서 쓰고 있는 거 아니죠? 그죠? 우리 뜨뜻해 집 갑시다.
뜨뜨네 집이에요.
아, 근데 이거 요즘에 바뀌었어요. 냄새집이라고 바뀌었어요, 이거.
냄새 집이에요, 또.
네, 여기. 왜 냄새집이면 냄새라는 스트리머가 배틀그라운드 할 때마다 저기 가가지고 맨날 제패하거든요? 그래가지고 냄새집이라고 요즘 사람들이 부르더라고요.
오. 근데 왜 이름이 냄새예요?
냄새 귀엽지 않아, 이름?
약간 좀 더러운 느낌?
더럽다고요? 야, 이 씨발.
더러운 느낌. 아, 그래요? 활달하시네요.
카구팔 어디 있었는데 방금? 카구팔 먹어 내가 봤어? 카구팔 어디 있어? 2층 복도에 있어요? 카구팔 없기만 해봐요. 지금 안 나오고 있어. 카구팔. 카구팔 없다. 어어? 카구팔 안 나온다. 어어어어어 없잖아. 님들 왜 거짓말해요? 왜 어그로 끌어? 이거 단체로 어? 단체로 나한테 거짓말하네. 님들 왜 그래요? 카구팔 없잖아요. 카구팔 없잖아. 없네. 으유. 내가 나중에 이거 영상 풀 버전 돌려보면서 돌려볼 테니까 카구팔 없기만 해봐. 내가 편집하면서 한번 볼게요. 오케이. 님들 내가 뭐 님들 저랑 내기할까요? 만약에 저기 카구팔이 있다. 카구팔이 있었다. 그러면 내가 뭐하지? 니마.
예, 예.
그 카구팔 있잖아. 방금 저 뜨뜻한 집 2층 복도에서 먹은 거야 혹시?
네.
<laughs> 그렇구나. 착각할 수도 있죠 여러분. 착각할 수도 있죠. 여러분들 의심해서 죄송합니다. 사랑합니다요. 사랑해요.
저희 앞쪽 220.
모를 수도 있지. 저녁 뭐 먹었어요?
저녁이요?
네.
밥이랑 단무지.
네? 밥이랑 단무지 먹었다고요?
네.
혹시 뭐 감옥에서 사세요? 뭐 그 깜빵도 밥 그렇게 안 줄 텐데.
집이 어려워서.
아, 이거 약간 좀 놀리기 어려운 게 이게 진짜일 수도 있잖아. 개구라구나 이 쌍놈 새끼. 냄또속. 한 명 컷? 세계 랭킹 2위라는 거 인정?
아우, 잘하시네요, 역시.
근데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위에 한 명 더 있는 거예요. 이게 유튜버 냄새라고. 제가 랭킹 2위인 이유가 제가 다 좋은데 운전을 못해서 랭킹 2위예요.
저 경적 소리 어떻게 내요?
이거 경작 소리요? 이거 배틀그라운드 VIP 결제권 결제해야지만 할 수 있어요. 그거 302-1124-8877-01 농협 이동규에다가 그거 입금하면 돼요. <laughs> 지금 한번 입금해 보시겠어요? 5,000원?